얼마 전에 갑자기 생각난 음료수가 있어요. 카루피스라고 하는 이 일본 유산균 음료인데요. 맛은 암바사, 밀키스의 요구르트를 섞은 맛이랄까요? 먹는 방법은 여러 가지인데요. 오늘 제가 만들어 볼 건 패키지 뒤에 이렇게 나와 있는 카루피스 셔벗입니다. 이번에 알았는데 정식명이 샤베트가 아니라 셔벗이더라고요. 셔벗. 발음이 무척 어렵네요. 재료는 진짜 진짜 간단해요. 이 카루피스 원액이랑 우유를 일 대 일 비율로 준비해주세요. 그리고 좋아하는 과일. 전 만들어둔 체리청이 있어서 그걸로 준비했어요. 이렇게 세 가지면 준비 끝입니다. 정말 간단하죠? 먼저 카루피스 원액 백 밀리리터를 붓습니다. 거기에 우유를 두 배, 이백 밀리리터 넣어주세요. 그리고 잘 저어주세요. 지퍼백을 하나 준비해주세요. 여기에 먼저 준비한 과일을 담습니다. 그리고 잘 섞어놓은 카루피스와 우유를 넣어주세요. 골고루 섞이도록 손으로 이렇게 섞어주세요. 그리고 냉장고에 넣어 얼려주세요. 너무 단단하지 않을 정도로 얼린 후에 꺼내주세요. 이렇게 손으로 주물주물하면 셔벗 같은 질감이 돼요. 시원해 보이는 그릇에 담아주세요. 간단한 간식이라도 예쁘게 담아 먹으면 더 맛있게 느껴져요. 이제 한번 먹어볼까요?
부드러운 우유에 상큼한 맛이 더해져서 여름에 먹기 딱 좋아요. 팥빙수보다 만들기가 쉬워서 요즘 제 냉장고에는 항상 이 셔벗이 있답니다. 여름이 가기 전에 여러분도 시원하게 한 그릇 어떠세요?